여기 야외 먹방이 아니라 오늘 사실 에버랜드.
예. 예. 아니, 솥뚜껑 삼겹살 한다면서.
죄송합니다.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사실 솥뚜껑이 아닙니다. 오늘도. 오늘은 사실 댓글에 그 메이드 카페 가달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야, 근데 우리 솥뚜껑 삼겹살 언제 하나? 자, 먹자. 제발. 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차를 타고 한 두 시간 어디 산속에 와가지고, 뭐지? 아, 솥뚜껑 삼겹살. 많은 분들이 일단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오늘 결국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좀 살짝 구워놨는데, 어, 마저 이렇게 좀 구우면서 솥뚜껑 삼겹살이라는 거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원래 이런데 좀 많은 사람들하고 같이 와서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혼자서 이렇게 또 삼겹살을 이렇게 먹게 된다는 게 좀 감회가 새롭네요.
오늘 드디어
야, 술을. 아, 오늘 제가, 아, 진짜 술을 한 잔 먹겠습니다. 어, 낮에 운동을 하고 와가지고 오늘 술을 한 잔 먹겠습니다. 맥주도 있고, 자, 콜라도 있고. 와, 이게 김치가, 제가 원래 그렇게, 어이구, 뭐고 이거. 큰일 날 뻔했다. 제가 한번 오늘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대충 다 익은 것 같은데 삼겹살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선생님 드시기 전에 깜빡하신 거 있습니다.
아, 먹자. 제발 삼겹살. 와, 처음으로 혼자 이렇게 밖에 나와서 이렇게 먹는 게 왜 이래 좀 슬프노 좀.
십사만 명의 구독자가 함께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네. 십사만 명의 구독자분들이 같이 오늘 오셨다고 생각하고 제가 오늘 한 잔 올리겠습니다.
자, 첫술.
자, 유튜브 하면서 처음으로 이렇게 술을 먹게 됐는데 아무튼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와, 죽이네. 쌈장을 그냥 같이 구워 보겠습니다. 그냥. 자, 상추에다가 삼겹살에 삼겹살 두 명 쌈장을 듬뿍 찍어가지고, 와, 이게 뭐고 이거? 같이 먹어볼까? 저 김치를 이렇게 구워 먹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렇게 또 막상 해놓으니까 또 맛있겠네요. 원래 저는 그 이렇게 음식 먹기 전에 그 소주를 한 잔 먹고 나서 이렇게 뭘 먹는 걸 좀 좋아하거든요. 이 생양파에다가 삼겹살을 하나 올리고 밥은 그냥 입에다가 와. 음. 분위기와 이 낭만과 감성의 이런 맛이 또 있어서 맛있네요, 이게 또. 음. 음. 와, 따가라. 한 대 맞았다. 그럼 이번에는 소맥을 한 잔 제가 마시겠습니다. 저 원래 술을 좋아하거든요. 술을 좋아하는데 요즘에 제가 많이 절제하고 살아가지고 비율은 오 대 오로 좀 재밌게 촬영해야 하는데 오늘 왜 이렇게 좀 슬픈지 모르겠습니다. 그동안 좀 뭐 잘 살아왔구나 싶기도 하고요. 제 자신한테 좀, 좀 다행이다 싶은 또 시기인 것 같기도 하고. 와,
근데 그 양파 먹으시는 선배님 아세요? 유튜브 선배님.
할아버지.
예, 선생님도 보셨군요.
어.
그 쇼츠.
봤지, 봤지, 봤지.
그 사람들이 그 얘기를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에... 음. 보려고 본 건 아닌데 우연찮게 뜨시더라고, 그 할아버님이. 잘 온 것 같다. 와. 와. 두 개.
선생님, 담배 아닙니다, 그거.
에? 아, 맞다. 담배는 이따가 피겠습니다. 담배도 좀 끊어야 되는데, 와, 술을 한 잔 먹으니까 덥네. 자, 오늘의 점메추 삼겹살 저녁 메뉴 추천. 와.
와.
난
와. 아, 오늘따라 너무 다네요, 소주가. 이게 좀 소리가 좀 좋게 나와야 되는데 마이크가 어디 있나? 어디 있나? 난 안 되네. 와, 옛날에는 제가 소주를 한 진짜 네 병, 다섯 병씩 먹는데 이제는 그렇게 못 먹습니다. 옛날에는 무조건 취해야지 이런 마음으로 먹었는데 요즘에는 그런 마음보다는 그냥 조금 그냥 분위기를 먹는 그런 나이가 온 것 같습니다. 아. 와, 와, 그네. 와,
전 주량이 한 네 병 정도 됩니다.
누가 니가?
네.
네 병?
네 병.
네 잔일 것 같은데 니? 이제는 뭐 내일 모레 나이가 마흔인데 술 잘 먹었고 뭐 좋을 것도 없고. 와, 오늘 진짜 술이 이 다네 이게. 밥만 먹으려 했는데 다 먹고 가야겠습니다. 그냥 술 잘 먹었고 뭐 좋을 것도 없고. 와, 와, 죽이네. 저 양파를 좀 좋아해가지고. 와, 와, 저 진짜 오늘 조금만 먹으려 했는데 와, 술이 오늘 좀 다네요 이게. 소주 한 병밖에 없지?
더 있습니다.
더 있나? 참아라. 집에 못 간다. 맛있네 오늘. 와, 와우. 가자 제발. 와, 진짜 죽인다 오늘. 와, 죄송한데 다리를 딱 삼십 초만 좀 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이런 적이 너무 처음이라 가지고 와, 오늘 다 왜 이렇게 눈물이 날 것 같은지 모르겠습니다.
주량이 반병이신 것 같습니다.
아, 그건 아니고 그 소리를 어떻게 내지? 천천히 따라야 되나? 안 되네. 흥상미 형님 보고 계십니까 혹시? 제가 한 잔 올리겠습니다 형님.
와, 지금 그냥 있잖아. 우리 이거 유튜브 지금 녹화하고 있다, 있, 있는 거잖아, 이게.
네, 네.
어? 지금은 유튜브 그 라이브를 켜보자, 그냥. 별풍선 좀 받자, 우리. 별사탕인지 별풍선인지. 그래갖고 갈 때 기름값은 벌어가야 될 거 아이가, 우리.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가 용인 캠핑 야미, 야미야미 할 때 그 야미, 캠핑 야미라는 곳이라서 아까 사장님께서 저를 아, 참 감사하게도 저를 알아봐 주셔가지고 사장님께서 막 사인 요청도 해주시고 했는데, 용인 캠핑 야미 여기 한번 오셔가지고 뭐 사랑하시는 분들하고 아니면 뭐 의리를 같이 좀 우정을 같이 좀 돈독하게 지내시는 분들 오셔가지고 이렇게 좀 낭만 있게 술 한잔 드시면서, 와, 그 운동 그만둬, 그만하라고 내보고. 와, 이 낭만하고 같이 먹으니까 이게 죽이네. 응? 와, 양파 한 명 올리고 김치 한 명 올리고 이래가지고 어? 바로 들어가면 됩니다. 와, 남자들 알지? 술 취하면은 그 가오 잡고 싶어 하는 거. 아, 술이 살짝 올라가네. 간만에 먹으니까 가오 좀 잡겠습니다. 와, 아, 내 뭐하노 뜨거라, 씨. 잠깐만, 내 손 정도 화상 입어도 괜찮다. 어? 이 정도야 뭐. 이 필상입니다, 여러분. 김치를 손등에 올려가지고 바로 먹으면 됩니다, 그냥. 여기다가 양파 조그만 한 개 올리고 이래 먹으면은 행복 그 자체입니다, 이게. 와. 자, 이제 좀 라면을 좀 먹어보겠습니다. 자, 고기를 좀 자르고. 자, 제가 지금 인스타 라이브를 지금 같이 켰는데 시청자분들이 삼십 초 됐는데 한 삼백 분들이 지금 들어오셨습니다. 이거 지금 삼겹살 남은 기름에다가 지금 라면 끓여 먹자 이 말이네.
네, 이게 진리입니다.
진리가 아니고 징역이다 그냥. 와, 넣고.
보통 우리 끌고 놓지 않나요?
나는 그런 거 없다. 다 같이 넣어본다 그냥. 다 같이 넣고 스프까지 그냥 다 같이 넣어본다 그냥 나는.
와, 이거 진짜로 내 운동 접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어? 이게 옛말에 이런 말이 있거든. 사람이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을 수 없다고. 와, 이거 진짜 내가 왜 하필 유튜브를 하면서 왜 하다가 이거 다른 컨텐츠가 아니고 먹는 컨텐츠를 해가지고 내가 이게 이 원판이, 아, 원판이란다. <laughs> 솥뚜껑이 이 얇아가지고 계속 휩니다 이게. 불 이빨 세게 올리고 불이 좀 익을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되겠는데.
사람들이랑 소통하시죠.
자, 반갑습니다. 인스타 라이브를 제가 지금 하고 있는데 솥뚜껑 삼겹살을 집으로 왔습니다. 현재 지금 라면을 끓이고 있고요. 아이고야, 시계 뺏길래 죄송합니다. 한번 봐주이소. 전재산입니다. 살자 제발.
댓글에 라방 켜놓고 댓글 안 보는 거 레전드라고.
진짜 살자 제발. 와, 아 뜨거라. 라면이 이제 살살 익어가는데요. 아, 끝나고 원래 운동 갈라 그랬는데 이거 오야다가 이거.
예? 선생님, 그걸 왜 거기다가.
아니, 콜라 좀 넣어야 맛있다고. 와. 자, 이제 라면이 어느 정도 익었고요. 자, 요 정도면은 살아 있습니다 그냥. 와. 야, 술 더 먹으면 안 되겠나 혹시? 이야, 죽이네. 얘들아 조심해, 다친다. 맥주라도 먹어야겠다. 제가 원래 맥주는 좀 안 좋아하는데요. 아, 오늘따라 유난히 술이 맛있네요 오늘. 와, 와, 와.
도대체 뭐가 그렇게 바빴는지 나름 열심히 살았는데 참 이런데 한 번도 못 와보고 참 제 주위 사람들한테 미안한 마음이 드네요. 소주 한 병만 더 먹으면 안 되지 혹시?
이따 가서 저랑 네 병 드셔야 되니까.
니 오늘 죽었다. 니 오늘 집에 못 간다. 혼자 이런 좀 고독과 낭만을 이렇게 좀 즐긴다고 표현을 해야 되나? 뭔가 좀, 좀 슬프면서 괜찮네요 이게. 와, 와, 이거지 이거지. 와, 이거네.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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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오늘 그 솥뚜껑 삼겹살하고 라면하고 오늘은 그냥 촬영이 목적이 아닌 어 처음으로, 처음으로 저도 이렇게 술을 한 잔 먹으면서 이렇게 좀 찍어 봤는데 어떻게 올라가는지도 뭐 크게 관심 없습니다. 그냥 제가 오늘 하루가 너무 행복해서 참 여러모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십사만 명의 그 구독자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대결하러 가시죠, 저랑.
어? 가자.
네 병.
Let's go. 감사합니다. Good.